사순절 묵상, 사순절을 살면서 스물여섯 번째 날 묵상 제목은 내가 빛이 되면입니다. 말씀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오늘의 주인공 사마리아 여인은 자기 편이 없는 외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이유가 무엇이었든 사람들은 남편만 다섯 명을 거친 이 여인을 따돌렸습니다. 당연히 여인은 사람들의 냉대와 눈총이 싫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눈을 피해 가장 뜨거운 시간에 우물의 물을 뜨러왔습니다. 여인이 물을 뜨려는데 예수님이 말을 걸어오셨습니다. 예수님과의 대화가 이어지면서 여인은 예수님에 대해 점점 흥미를 느꼈습니다. 예수님은 여인의 처지를 정확히 알고 계셨습니다. 혹시 성경이 약속한 구원자가 아닐까? 점점 커지던 질문이 확신으로 바뀌었을 때 여인은 물동이를 버려두고 사람들에게 달려가 구원자를 만났다고 알렸습니다. 사람들을 피해 다녔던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면서 자기도 모르게 냉대의 벽을 넘어선 것입니다. 여인의 달라진 모습과 그녀가 전한 말씀에 마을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게 되었습니다. 주님, 작은 빛 하나가 어두운 세상을 비추는 줄 믿습니다. 보잘것없는 여인이었지만 주님을 참으로 만나자 그는 작은 빛이 되어 온 마을을 구원받게 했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암담하다고들 말합니다. 어쩌면 내가 주님을 진짜로 만나지 못해서 그런 것은 아닐까요? 주님, 세상을 불평하기 전에 먼저 주님을 참으로 만나게 하옵소서. 내 삶이 먼저 변화되어 세상을 밝히는 작은 빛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더 깊은 묵상을 원하시는 분은 요한복음 사 장 이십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십자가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며 거룩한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샬롬.